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왜 반도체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왜 빅테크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아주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빅테크 하면 나스닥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텐데, 엄밀히 말하면 우리는 나스닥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어, 나스닥 백에 투자를 하고 있죠. 나스닥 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백 개 기업을 모아놓은 일종의 지수인데, 어, 구성 종목들을 보면 애플, 마소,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메타, 브로드컴, 펩시코 이런 기업들을 주축으로 약 백여 개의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좀 상위 쏠림 현상이 심해서 이렇게 상위 열 개 종목에만 오십삼 퍼센트로 투자가 됩니다. 간단한 예로 애플 하나에만 십이 퍼센트, 어, 마소에도 십일 점 팔 퍼센트, 아마존 육 퍼센트, 어, 백 개 기업이 투자된다고 해서 한 개 기업에 일 퍼센트씩 동일하게 투자되는 게 아니라 애플이나 마소처럼 시총이 크고 영향력이 큰 기업들에 많이 투자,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떨어지는 기업들에는 아주 조금만 투자, 뭐 소수점으로 투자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백여 개 기업에 골고루 투자가 되는 게, 어, 나스닥 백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상위 쏠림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사실상, 어, 상위 소수 기업에 좀 집중적으로 투자가 된다. 따라서 성과도, 어, 소수 상위 기업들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애플에 가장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되고 있는데, 뭐 애플은, 어, 더 이상 제가 설명할 필요가 사실 없죠. 아이폰으로 뭐 떼돈을 벌고 있는 기업인데 아이폰 얘기만 하면 식상하니까, 어, 이제 다른 얘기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애플이 어떤 기업이냐면 육 년 동안 백 개 기업을, 어, 인수한 기업입니다. 애플의 주력이 아이폰인 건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지만, 어, 사실 애플이 아이폰으로만 먹고 사는 기업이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고요. 어, 그냥 돈 되는 사업에는 다 손을 대고 있다. 특히 사 차 산업혁명, 뭐 가상현실, 에이아이, 메타버스, 지도, 헬스. 얼핏 보면 애플이랑 상관이 없을 것 같은 분야에도 굉장히 많이 손을 뻗치고 있습니다. 말이 육 년 동안 백 개 기업이지 이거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삼 주에 그냥 한 번꼴로 기업을 인수했다는 얘기거든요. 어, 이게 상상이 가십니까? 애플이 이런 기업입니다. 그냥 클래스가 다르죠. 애플이 사실 메타버스 쪽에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 어, 인수했던 기업 중에서 브이알바나라는 기업이 있는데, 어, 이게 요즘에 조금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뭐 매킨토시와 같은 혁신을 예고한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어, 애플이 아이폰으로만 돈을 버는 단순한 기업이 아니라, 어, 정말 사 차 산업혁명에서 돈이 될 만한 곳에는 다 손을 뻗치고 있다. 삼 주에 한 번꼴로 기업들을 무지막지하게 인수하면서, 어, 몸집을 키워나가고 있는데, 자, 이 분야들을 보니까 미래에 굉장히 돈이 될 만한 사업들이다. 과연 애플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 우상향할 확률이 높을까? 우하향할 확률이 높을까? 자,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뭐 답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우상향할 확률이 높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이아이인데요. 뭐 챗지피티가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어, 근데 그 에이아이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업체들이 결국에는 마소와 구글이거든요. 그래서 지난 한 달 동안 서학개미들이 마소와 구글을 제일 많이 사들였습니다. 챗지피티가 뜨니까 자연스럽게 에이아이가 조명이 되고, 에이아이가 조명이 되니까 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마소와 구글이 어, 당연히 인기를 많이 끄는 거죠. 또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 거의 뭐 최근에 두 달 동안 거의 두 배 넘게 올랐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트렌드도 이제 바뀌게 될 텐데, 어, 미래 자동차 특허 일 위 기업을 봤더니 구글도 아니고 애플도 아니고 아마존이었다고 합니다. 자, 아마존이 벤처기업을 인수하면서 구글이 두각을 보이는, 어, 구글 웨이모 굉장히 유명하죠. 자율주행 분야 출원수를 크게 늘렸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자동차 사업에서도 아마존, 구글, 마소, 애플, 메타 이런 기업들이 경쟁하게 될 겁니다. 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QQQ, 큐엘디, TQQQ 결국에는 나스닥 백을 기반으로 하는데 그 나스닥 백에 이런 기업들이 상위권을 다 휩쓸고 있죠. 특허 순위를 봤더니 아마존이 일 위, 알파벳이 이 위, 그 다음에 마소 삼 위, 애플 사 위, 메타 오 위였습니다. 그 다음에 미래 유망 분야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클라우드 서비스인데, 어, 클라우드 서비스 세계 일 위가 또 아마존입니다. 혼자서 삼십이 퍼센트 점유하고 있고, 이 위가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구글 클라우드 십 퍼센트, 나머지 기업이 삼십오 퍼센트인데 기타에 속하는 상당수 기업들에도 사실 우리는, 어, 투자를 하고 있죠. 이 나스닥 백 안에 대부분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아주 심플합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 백 시총 상위 기업을 보니까 애플, 마소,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메타, 브로드컴, 펩시코 이런 기업들이, 어, 소위 미래에 돈 될 만한 사업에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어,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 에이아이 분야 최대 수혜주를 보니까 엔비디아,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다 들어가 있고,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경쟁하는 업체들을 보니까 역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여기 또 다 들어가 있고, 메타버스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 메타, 애플 또 여기 다 있고, 전기차, 자율주행, 뭐 로보택시, 태양광, 심지어 뉴럴링크까지 정말 돈 되는 사업이라면 손을 다 대고 있는 테슬라까지 여기 또 다 들어가 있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이런 여러 개의 종목들에 지금 골고루 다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어떤 기업이 일 위를 하든 꼴찌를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 기업들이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크게 성장하면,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클라우드 서비스 분야에서는 아마존이 독보적인 일 위인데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추월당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마소 주가는 아무래도 오를 확률이 높고 아마존 주가는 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도 클라우드 서비스 자체가 어쨌든 크게 성장한다면 아마존, 구글, 마소 이렇게 클라우드 서비스 삼 대장의 주가는 대체적으로 많이 오를 겁니다. 왜냐면 기업의 가치가 올라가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미래에 돈 될 만한 소위 사 차 산업혁명의 유망 분야에 어, 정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거의 뭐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골고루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미래는 안 봐도 비디오라는 거죠. 우리는 그냥 이 유망한 기업들에 골고루 투자를 하면 콩고물을 다 얻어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어, 시간에 투자하기만 하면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이게 뭐 안 뜰 수가 있나요? 갑자기 사 차 산업혁명이 백지화될 일은 없습니다. 백지화 된다고 치죠. 그래도 뭔가는 또 새로 뜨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새로 뜨는 분야에 이런 기업들이 다 뛰어들겠죠. 어찌 됐든 애플, 마소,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메타 이런 기업들은 정말 돈이 되는 사업이라면 귀신같이 달려들 겁니다. 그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모든 기업들을 품고 있는 어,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가 과연 안 오를 수가 있을까요? 그럴 일은 어, 전 거의 없다고 봅니다. 얼마나 짧은 시간에 많이 오를지, 뭐 슬럼프 기간을 겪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길게 보면 오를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과연 제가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건지 그냥 뭐 아무 근거 없이 희망회로를 돌리고 있는 건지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를 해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인터넷 검색 조금만 해보셔도 이 나스닥 백이라는 지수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어, 금방 눈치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